나도 좀 누가
오, 너무 이뻐요. 미쳤어 진짜. 진짜 너무 이쁘다. 세상에. 자, 준비 다 됐나? 어. 근데 왜 그거 들고 있어요?
오늘 바디 프로필 아니에요? <laughs>
야, 바프 아니라고 했잖아! 누구야? 누가 바프라고 했어? 바프 아니세요! 바프 아니라고요.
제가 준비가 아직 덜 됐나요? <laughs> 팬티만 입고?
바프 아니라고! 바프 아니라고! 무슨 팬티만 입어! 왜 형한테 이렇게 아침부터 부담감을 주는 거야?
입을게요. 입으면 되잖아요.
<laughs> <laughs> 갈아입고 나오셨어요? <laughs> 네. 아, 네. 좋아요랑 댓글 한번 부탁해요. 이거 다 6.5야?
네.
잠깐.
네.
그대로 있어요.
왜? 잘 나와?
이모야. 오, 야, 아무것도 안 해도 원본인데 너무 잘생겼다. 자연광은 훨씬 더 또 색다르게 쓸 수 있겠지?
어디로 가야 돼?
아니야, 그 벽.
여기에?
아니. 여기에 기대는 게 아니라 네 손에 기대야 돼. 그대로. 여기 쪽으로 봐볼래요? 이렇게 그대로. 아니, 다시 저쪽. 잠깐만. 그대로 있어봐. 어머머.
<laughs> 바짝 말려왔는데?
<laughs> 네가 그래가지고 바프 찍겠다고? 어? 아우.
예.
저거 나한테 보여줘. 저거 나한테 보여줘. 그대로 있어. 딴 데 보고 있어. 어?
됐어. 끝. 마무리. 야, 방금 그거 뭐야? 오, 미쳤어! 많이 기대해주세요. 우리 두루미들, 우리 용빈쌤 잘생긴 거 다 알아야 돼, 진짜. 자, 오늘 우리 촬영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고, 아니 역시 나이브다.
네. 아우스!
나이브는 나이브다.
아, 정말 프로페셔널하죠?
나이브가 나이브다. 너무 기대 이상.
저희 우리 동생들은 어땠어요?
아니 호흡이 너무 짝짝딱 잘 맞아가지고 그냥 저는 그냥 가만히 하라는 대로만 했는데 작품이 나왔어.
그쵸? 아, 그쵸?
네.
다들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laughs> 바프는 언제 찍어요?
아우, 가! 얘 보내! 댓글도 한번 달아주세요. 저희는 오늘 용빈 실장님 촬영을 아주 맛신하게 끝내고 용빈 실장님이랑 영희씨? 저희 엄마랑 용빈 쌤이랑 셋이서 서울 교외에 꽃 구경하러 가요. 오늘 또 이제 저희 좋은 데로 용빈 투어 가는 거 맞죠?
<laughs> 이제 봄이 됐으니까 시작해야죠.
아, 그럼요. 저희 너무 겨울 동안 추워가지고 용빈 투어 너무 못 갔어요, 진짜.
그러니까 너무 오래 샀어. <laughs> 그니까.
어우, 벚꽃길. 어우, 이렇게 사람 많은 거 봐. 미치겠다 진짜. 여기 뒤에 보이시는 팔숲이라는 커피 and 브런치 바에 왔는데요. 숲이 이렇게 우리를 감싸고 있어. 우리 용빈 실장님은 어떻게 이런 데를 아나 몰라 진짜.
나 만나는 사람은 누구나 할지 몰라도
오늘 용빈 실장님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이래서 헤어 메이크업 받나 봐요.
두루미들아. 아, 그러니까요. 나도 헤어 메이크업 받고 싶다.
받으시는 거 좋아하죠?
아, 저 좋아해요. 헤어 메이크업 받고 싶다. 어떻노?
좋습니다.
대훈이 좋아?
대운이 좋답니다.
대훈이 좋아?
대운이 펄짝 펄짝 한다 해가 좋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서 저기 장사가 잘 되는 집인지 <laughs> 브런치 메뉴가 전부 다 소진돼서 여기 밑에 있는 오리 훈제 먹으러 가려고요. 큰 그림이셨죠?
<laughs> 아니 밥이 먹고 싶다 했는데.
아니, 오리 훈제가 먹고 싶었으면은 오리 훈제 먹고 싶다고 미리 얘기를 하죠.
아니
근데 저도 빵보다는 밥이 더 좋기 때문에.
빵 먹으면 가는 올림픽대로 다 봤거든요.
아, 그럼요. 저는 사실 빵 먹기 싫었거든요. 온누리 장작구이 너무 맛있겠네요. 와, 맛있는 냄새 쩔어. 뭐 시키면 돼요? 이거 한 마리랑 이거 반 마리 시킬까요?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이런 데도 와보고 어떠세요?
출세했습니다.
진짜 서울 오니까는 완전 호강이죠.
아야야.
손주들을 좀 못 봐서 아쉽지.
생각도 안 납니다 이제.
<laughs> 뻥치지 마라.
맨날 만난 거 먹고 안 깨 뭐.
너무 맛있겠다. 이렇게 삼겹살이랑 오리 이렇게 나왔습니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오늘 근데 진짜 잘생겼다.
말할 필요 없다.
이날 용빈이가 진짜 피곤해 보였거든. 원래 사진 촬영 모델이 된다는 게 조명 때문에 눈도 피곤해지고 긴장이 풀리면 그 피로가 몰려오거든. 그래도 날씨 좋다고 엄마 모시고 근교로 드라이브 가자고 해주는 이런 멋진 동생이 있어서 내가 진짜 너무 행복했던 날이었어. 용빈아, 너무너무 고마워. 앞으로 형이 평생 용빈이 프로필 사진은 책임질게.
고구마까지.
고구마까지 어쩜 좋아. 아우, 남은 거는 이렇게 또 알뜰하게 포장해가지고 가서
당연하지, 당연하지요. 아, 맛있게 먹다. 바람 좀 빼고. 오케이. 아이고, 야무치다. 네 아들인 거 모르지만은.
이렇게 다 포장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아, 네, 아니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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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마! 이 새끼야!
댓글 뭐지? <laughs> 역시 끝나지 않고 지치지 않는 용빈 투어. 야, 카페 어쩜 이렇게 좋아? 야, 강도 다 보이고. 엄마, 선녀 같다. 완전히 하얀 원피스를 입고 완전 선녀네. 아, 나 살결이 아주 할맛이 선녀다, 선녀. 한 마리 끌고 다니는 선녀다. 어쩜 이렇게 좋은 데를. 진짜 용빈 투어는 정말 <laughs> 얘는 여행사 차려야 돼. 빵도 예술이네요.
커피 안 드시죠?
그냥 아무거나 달달한 거면 되는데.
민트?
아, 저 이런 거 그냥 딸기에이드 할까?
초콜릿 라떼?
딸기에이드? 내가 아, 됐어.
아, 내가 이거 여기는 내가
아, 됐어. 형 진짜 내가 산다니까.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내가 <laughs> 내가 산다니까.
디카페인 하나랑
진짜 힘도 세. 진짜 못 살아. 내가 오늘 다 쏜다고 했잖아.
뭐 얼마나 한다고.
얼마나 하긴. 여기 커피 비싸던데. 한 잔에 6,500원 하던데. 야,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이야, 진짜 멋진 풍광이다. 어쩜 어쩜 진짜 좋네. 용빈아, 진짜 니는 어떻게 이런 데를 아는 거야?
하나, 둘, 셋.
에이, 깨른 놈아.
운전 똑바로 안 해? 오늘 덕분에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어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루치 오면 맛있게 해줄게.
저도 즐거웠어요. 네, 놀러 갈게요.
그래요?
꼭 엄마 밥 먹으러 와. 알겠지? 두루미들 안녕. 며칠 전에 인스타그램 통해가지고 Q&A를 받았잖아. 지금까지 두미의 Q&A를 재밌게 잘 봐주고 있는지 모르겠어. 주기적으로 Q&A를 받고 대답을 해주는 시간을 계속 두루미의 편지로 이어나가 보려고 해. 오늘 Q&A를 하기 위해서 친구들이 있어요. 에어프라이어에 돌린 오징어랑 일본 맥주, 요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Q&A를 진행해 볼게요. 엄청 많은 질문들을 보내줬거든. 여기서 랜덤으로 골라서 질문에 답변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빠, 바프 찍는 사람들에게 이것만은 하지 말아달라 있나요?
꼭 제발 좀 포토샵 신이 아니니까 제가 포토샵으로 뭐든 다 만들어줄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포토샵으로 다 해달라고 말씀만 안 해주시면 좋겠어요. 들었을 때 제일 좋았던 칭찬. 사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딴 데서 찍어봤는데 여기서 찍어보니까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이런 칭찬이 내 마음속 깊이 이렇게 팍 이렇게 와닿아. 너무 행복해요. 그러면.
최근 가장 열정 가지고 하는 일이야. 단순 취미도 좋고 다 좋아요. 알려주세요. 다 알고 싶어.
취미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제 키운 나이브스튜디오 식구들한테 제가 바디 프로필을 한번 부탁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열심히 지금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이번 여름에는 꼭 찍지 않을까 싶어요. 많이들 기대해주세요, 두루미들.
나이브스튜디오 성공 비결이 궁금합니다.
나이브스튜디오 성공 비결은 <laughs> 별거 없어요. 첫 번째 친절, 두 번째 프로페셔널. 요렇게 딱 두 가지만 열심히 지키자 하고 있어요.
작가님께서 가장 촬영해보고 싶은 연예인이 누군지 궁금합니다.
갑자기 떠올랐는데요. 저는 소녀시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같이 자라온 느낌이에요. 저랑 비슷한 동년배거든요. 우리 소녀시대 분들이. 소녀시대 분들을 촬영을 하면서 만나면 정말 단시간에 엄청나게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녀시대 분들 너무너무 사랑해요.
오빠는 최애곡이 뭐예요?
소녀시대 다시 만난 세계입니다.
마산 오시면 어디에 제일 많이 가시나요? 댓글이 와주세요. 저 거기 있거든요.
마산 가면 일단은 움직이질 않습니다. <laughs> 누나 집에서 그대로 누워가지고 3일이든 4일이든 그대로 누워서 밥 먹으라 그러면 밥 먹고 자라 그러면 자고 나가자 하면 나가고 돌아다니진 않아요. 그래도 꼭 가는 집이 한 군데가 있는데 창동에 있는 창동 분식은 꼭 가고요. 할매집, 똥집 자주 시켜 먹고 대거리 호떡이라고 호떡 자주 시켜 먹어요. 우리 조카들 옷 사주러 신세계백화점 한 번씩 가는 것 같아요.
지금 하는 사진업 말고 다른 일 해보고 싶으신 게 있으신가요?
나이가 좀 들어서요, 배우 같은 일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재밌는 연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면 다음에는 한번 배우 같은 직업을 해보고 싶긴 합니다.
여러 직업들을 가지시면서 쭉 열심히 살아오신 것 같은데 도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인가요? 멋있어요.
주위의 친구들이 저보다 먼저 잘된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보면서 저들처럼 성공을 해야겠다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고 이 위치에 온 데에는 멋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준 친구들의 본을 많이 받지 않았나. 그래서 그 친구들이 없었다면 요 자리까지는 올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유튜브 촬영 카메라 앞에 서는 거 처음부터 괜찮았나요? 텐션 너무 부러워잉.
진짜 부끄러웠어요. <laughs> 지금도 사실 그렇게 카메라랑 친하진 않은데 오히려 사람이 들고 있는 카메라 앞에서는 더 재밌게 할 수 있는데 카메라랑 나 이렇게 1대1로 있는 이 상황이 굉장히 아직까지도 부끄럽고, 그렇지만 어떡하겠어요. 유튜브는 계속 찍어야 되고 두루미들이 기다리고 있고, 그래서 이제 카메라 앞에 서는 게 조금은 나아지지 않았나 싶은데 아직까지도 저는 어색해요. 사람이 찍어줄 때가 훨씬 더 말을 편하게 하고 더 재밌는 텐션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게 텐션 안 높잖아, 그쵸?
조두미 씨의 인간관계 꿀팁.
저는 인간관계에 엄청나게 에너지를 많이 쏟았던 사람이거든요. 서울에 가족이 없었던 게 가장 큰 이유이지 않나 싶어요. 서울에서 비빌 데가 친한 친구들밖에 없다 보니까 친구들에게 조금 더 의지하고 집착하고 친구들이랑 잘 지내야 된다라는 강박관념, 외로운 건 싫으니까 항상 내 옆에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 올해 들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말아야지, 그냥 사적인 인간관계 있잖아요. 크게 많이 신경 쓰지 말자라는 주의로 점점 바뀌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인간관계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나에 집중을 해서 인생을 재밌게 꾸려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려고 저도 노력 중이고요.
오빠, 옷장 보여주세요.
내 옷장 별거 없는데 그냥 이렇게 정리해놓고 삽니다. 요렇게 디폴트를 해놓고 삽니다. 자, 우리 두루미들 Q&A를 진행해 봤는데 오늘 되게 질문이 많은데 맥주를 한잔 맥주를 지금 몇 모금 마셨더니 계속 혀도 꼬이고 질문 자체가 잘 보이지가 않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컨디션으로 Q&A 답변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안녕 두루미들아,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